자, 베이직센 14페이지에 20번. 태연이.
저거 일단 일단은 저 집합 표시잖아요.
응.
저게 기역에서 10이라는 거.
응.
그리고 아 근데 아, 여기서 이게 만약에 집합 저기 표시가 없으면요. 이게 10개 5개 아 10개란다. 아 뭔 소리야. 저게 10개 5개잖아요. 집합 표시가 없어. 근데 이거 집합 표시 있어서 틀렸어요. 이거 뭐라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거
한 번 더 기회를 줄게.
진짜 아 잠시만요. 그냥 뺄 수가 없. 아 근데 좀 아, 아, 아 이거 애매한데 이거 이거 스트레스
해봐, 다시.
알아?
나,
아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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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. 한 번만 더 해봐. 쌤이 칠판을 깨끗하게 할 때까지 생각을 좀 해봐.
나 오늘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어서 조금만 더 없애야 돼, 제발.
그냥 양보할게요.
네, 자갈래요.
그냥
양보는 무슨 씨.
양보.
아, 5분이지.
양보 받겠습니다.
잠시만 잠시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할 수 있는데.
5분이다 바로.
양보 받겠습니다.
아 다시 사라졌다
저거 봐, 저 승냥이들이 기다리고 있다 지금. 뜯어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.
아
해봐 빨리.
저요? 저도 되는 거죠.
어?
제,
아니, 태연이 아직 안 끝났어. 좀 이따
해볼게요. 일단 해볼게요. 저기요 그냥 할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냥 할 수가 없어요.
음?
음.
야, 자꾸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게 만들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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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알겠어, 알겠어. 0, 0, 저거 0이에요.
아,
저 0이잖아요, 저거.
왜 0인데?
저기 안에 원소들을 나열한 거잖아요.
어.
근데 원소가 한 개 한 개니까 0이에요.
그렇죠. 한 개죠, 한 개.
네, 아까
그냥 한 개죠, 한 개.
아,
그래서 0이 돼야죠.
저, 네.
맞지? 그래서 기역은 틀렸어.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.
저 니은은 한 개.
니은.
공집합 하나 있으니까.
어, 한 개죠, 한 개.
네.
얘가 1이죠, 1.
네.
얘가 1이 돼야죠. 그러니까 여기 공집합이니까 0 이러면 안 돼. 맞지? 그건 뭐야? 여기 없을 때. 원소가 공집합이란 말이야, 지금. 맞지? 다음 디귿.
그리고 저거 K가 정해져 있으니까 저거 근데 둘 다 저 곱하면 값이 값이 같으니까 그래서 하나.
응. 응. 그렇죠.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든 1 넣든 어차피 x는 1밖에 안 나와요. 맞지? 그럼 b의 원소가 한 개밖에 없는 거지. 되겠어? 그래서 디귿은 맞아. 이렇게 되는 거지.